한 주간의 사건 사고와 광주 소방 소식을 알아보는 광주광역시 소방안전본부의 이태영입니다. 먼저 한 주간 발생한 사건 사고 통계입니다. 지난주 광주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스무 건으로 삼천팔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으며 백칠십육 건의 구조 현장에서 마흔아홉 명을 구조하고 팔백육십삼 명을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삼일절인 삼월 일일 광산구 월곡동에서 발생한 주택화재 사고입니다. 이 불로 이 층 내부 집기류 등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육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지만 당시 집이 비어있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광산소방서는 드라이기 배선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휴일을 맞아 무등산에 오른 육십 대 최모 씨가 탐방로 바위 옆 이 미터 높이에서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산악구조대는 들것을 이용해 하산을 시도했지만 최 씨가 가슴 통증을 호소해 소방헬기를 이용해 대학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봄철 얼었던 땅이 풀리면서 낙석과 추락 등 산악사고가 빈번히 발생하는 만큼 시민 여러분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컨테이너 창문과 문을 통해 시커먼 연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이일 낮 한 시 이십 분쯤 광산구 장덕동에서는 쓰레기 소각 중 불씨가 인근 컨테이너 바닥 목재에 착화되면서 불이 나 컨테이너를 모두 태우고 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건물 일 층 음식점이 시커멓게 타 뼈대만 남았습니다. 잔불을 정리하기 위해 소방대원들이 물을 뿌리자 희뿌연 연기가 날립니다. 삼 일 새벽 세 시 십 분쯤 광산구 신창동의 한 음식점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가 발생해 소방서 추산 팔백오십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출동한 소방대원에 의해 십삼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화재가 발생하자 광산소방서는 소방차 열한 대와 소방대원 서른두 명을 동원해 진화 작업에 나섰습니다. 광주소방안전본부가 지난달 이십오일 철거 예정인 아파트에서 도시탐색 특별구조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철거 작업이 진행 중인 서구 염주동의 한 아파트. 콘크리트 절단기가 희뿌연 연기를 뿜어내며 건축물을 가릅니다. 이곳은 광주소방안전본부가 철거 예정인 아파트에서 일이구 구조대원들을 대상으로 특별구조훈련을 실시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번 훈련은 건축물 붕괴 사고 등 대형 재난 발생 시 대응 능력 향상을 위해 유압 착암기와 동력 절단기 등 구조 장비를 활용해 맞춤식 대응 훈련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실제 재난 현장과 유사한 환경을 위해 철거 건물을 활용, 유압 장비와 파괴 장비 등 다양한 구조 장비를 다루는 한편 현장 경험이 많지 않은 신규 구조대원들의 장비 숙달에 초점을 맞춰 역량을 강화해 나갔습니다. 시소방안전본부 관계자는 구조대원들의 현장 대응 능력을 높이기 위해 분기별로 교통, 산악 등 상황에 맞는 다양한 구조훈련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심폐소생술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리기 위한 경연대회가 지난달 이십칠일 광주 소방학교에서 개최됐습니다. 심장정지 상황을 가정해 목격자들의 흉부 압박이 계속되고 압박의 깊이와 위치가 태블릿 피씨를 통해 실시간으로 전송됩니다. 올해로 팔 회를 맞는 일반인 심폐소생술 경연대회가 대학생, 의무경찰 등 여덟 개 팀 총 스물네 명이 참여한 가운데 지난달 이십칠일 광주 소방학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생명을 살리는 심폐소생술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리고 심장정지 환자 소생률 향상을 위해 마련됐으며, 우승팀은 오는 사월 대구에서 개최되는 전국대회에서 광주시 대표로 출전하게 됩니다. 짜임새 있는 퍼포먼스와 신속하고 정확한 심폐소생술을 시행한 서구 청소년 수련관 얄라차차팀이 최우수상을, 우수상은 광주여대 크리에이터팀이, 장려상은 서영대학교 씨피알 퀸팀이 각각 수상했습니다. 이상으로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